응? 하울아. 아, 아야 했어?
음, 할머니하고 대화하는 하울이.
응. 아야 했어? 아이고, bless you.
어이,
아이고, bless you. 아이고. 마미가, 아니, 이렇게 올려줘야 되겠는데 또. 아이고, 할머니가 어깨가 아파갖고 지금.
어휴, 음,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하울아, 어디가 아야해? 응? 어디 아야? 어디가 아파? 헉? 어디? 하울아, 어디 아파? 응? 어디가? 어디 아야해? 아이고, 거기가 주사, 주사 나서 이렇게 아파? 응? 어떻게 아픈데? 아이, 그렇게 아파? 그렇게? 아이고, 그렇게 아파? 네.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어디 아파? 아이고, 어디 아픈데? 응? 응, 어디? 어디 아야해? 어디 아야해? 아, 거기가 아파? 어이구, 어이구. 너무 잘하네. 응? 하울이 말도 참 잘하네. 그지? 하울아. 아이고, 어디가 아파? 하울이 어디 아파? <laughs> 말해봐. 하울이 말 좀 해봐. 응?
다 했나 봐.
음, 엄청 많이 했는데.
음, 잘했어요.
음, 아이고, 말을 너무 잘, 어이구, 이거 봐.
음, 음.
아빠도 얘기하지? 아빠한테도 아프다고 얘기해봐. 하울아 해봐. 흥분해.
하울아, 아파? 내 말은 잘 안 해. 나하고는.
음, 아파?
음, 엄마한테만, 엄마한테만 얘기 잘하네.
하울이? 응, 응, 이거 봐.
뭐, 엄마한테는, 음,
어이, 그랬죠? 이거 봐. 응, 어디 아파? 하울아. 어디 가야 해? 응? 어디가 아파? 말해봐. 아이고, 거기가 아팠죠? 응, 네, 그랬어요.
<laughs>
응. 응. 이제 또 울겠다.
음.
어이구야. 아픔도 잘하고, 말도 잘.